세연아, 세연아, 뒤에서 넘어지지 말고 해. 어? 윤재야, 넘어지면서 하지 말고.
시우 수비! 시우 수비! 윤우야, 윤우야 내려와줘. 윤우 내려와줘. 부딪혀줘. 부딪혀줘. 어이 윤우군! 시우야 지금 저 같이 해줘.
여기까지 땡겨. 하프라인까지 땡겨.
연우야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더 올라서 윤재. 윤재 더 올라서.
해, 윤우 해. 그렇지, 해. 툭. 옳지, 나이스.
나가면서. 오케이, 들어가.
가세요. 야, 붙어줘. 지용아 얘기하고 해줘. 김지용 얘기하고 하라고 얘기.
리온이 good 패스.
가세요. 가세요. 오케이. 연우야 괜찮아? 오케이, good. 연우야 볼 너무 많이 하면 네가 가서 받으라고.
집중하고.
알겠어? 야, 연우 네가 받아.
집중하고.
가서 받아.
안돼 안돼. 서현이가 나가야 돼. 서현이가 나가야 돼.
알겠어. 수비 시우. 그렇지. 손시우 수비 good. 시우야, 시우야 그렇게 하라고.
서현아, 윤재야, 서현아, 윤재 이렇게 서야 될 거 아니야.
어, 잘했어. 뒤로 물러.
얘가 서현이잖아.
시우 수비 good이야 지금. 그렇지.
너 지금 위치가 어디냐고.
바짝.
서현이
에이 지금 여기. 에이 지금 나와서 해.
나가. 용이 나가.
지금 사이드 쳐. 오케이 good.
나가. 살려. 살렸어. 해.
오케이, 아이 나이스.
코인.
이용군. 야 수비 수비.
볼 받아 윤재. 볼 받아 윤재야. 볼 받아 볼.
자 뒤에 넘긴다. 그렇지. 연우군 범준 해줘. 수비해줘. 끝까지. 다 같이 다 같이 수비해줘. 아이 나이스 무서워. Good.
예측 윤재야.
에이 연우야 잘했어 잘했어.
아우. 위치 잡아. 서현아 내려오지 말고.
기다려.
아따 진짜.
어, 연우가 차. 도현아 들어가봐. 아야, 윤우야 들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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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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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우 들어간다. 들어간다.
Go! Nice. 해, 시우 해!
오케이 돌아 돌아.
또!
나가면서 어깨 넣어 어깨 넣어 어깨 넣어. 그렇지 그렇지.
시우야 수비해, 끝까지. 나이스. 해, 윤우 해. 사이드 쳐. 오케이, nice. 해, 지영아 해. 야, 시경, 시경. 야, 가. 오케이, good.
나가면서 오케이 good.
됐어. 기다려, 냅둬, 냅둬. 오케이. 연우야, 받아줘. 얘네 압박 들어오니까 받아. 네가 가서 앞에 가서. 범준아, 넓혀. 범 넓혀.
서현아 앞으로 더 가.
야야, 아래 안 돼.
서현아
지용아.
잘 잡고. 아
아, 지용아! 가운데 안 된다고. 수호야.
야, 지우야, 또 잠바 입고 있어, 잠바.
야, 야, 야.
그 유인이 그 잠바 입고 있어.
오케이. 봐봐. 가지고 와. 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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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킥. 붙어, 붙어, 지금 붙어.
나가면서 됐어. 하나 더 벗겨.
계속해.
때려라!
아, 야, 수비. 수비 해주라고. 수비 해주라고.
이제 나이스.
알겠지? 해, 해. 박수야. 너 수비 돼. 할 수 있겠어?
서현아.
수비 건우 마지막이야. 야, 해. 분위기 올려서 해. 괜찮아. 연우야, 자신있게 그냥 올라가서 해도 돼. 오케이? 네, 자. 야, 자신있게 가. 나이스.
유인이 나가야 돼. 유인이 준비.
지용아, 사이드. 지용아, 끝까지. 지용! 니가 서, 니가 서. 아, 위험해. 윤이야, 끝까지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윤이 해, 그래, 해. 좋아.
유인이 나가야 돼.
지우야, 움직여.
유인이 나가. 유인이 나가.
야, 벌려.
나가. 서현이 나가. 나가. 수현이. 됐어.
지용아.
안으로 쳐. 때려.
해, 해, 끝까지. 아, 수고. 아, 올려, 해, 괜찮아.
유인아,
윤이야, 수겸아. 윤이야, 수겸아 붙어. 수겸아, 일로 와. 여기서, 여기서. 해, go.
잡고, 잡고 앞으로 나가. 서현이 나가줘.
Nice.
커트.
Nice. 올려, 지금 올려. 아, 올려서 해, 올려서. 안 된대. 연우야, 올려. 야, 앞에서 해. 가자. 깜짝아. 됐다. 해보자. Good. 범준이 good. 지용아, 뒤로 물러. 야, 김지용, 집중해. 자꾸 안으로 파고들어 왜. 에, 맞자. 오케이, 터치. 해, 해, 지용. 그렇지. 자신있게 계속해. 올라가. 지용 바짝 가. 나이스. 아이, 나이스. 계속해, 계속해.
움직여. 한 명 움직여. 이현아. 연결. 이현이 반대쪽.
나이스. 나이스, 지용아. 잘했어.
수현아 움직여봐.
됐다. 윤호 툭.
오!
오케이. 윤호 괜찮아? 윤호 뛸 수 있어요? 오케이. 야, 빡세게.
기온 경기 안 뛸 거야?
오케이.
아니 잠바 입고 땀 좀 내보라고.
괜찮아, 괜찮아. 수비. 얘들아, 좀만 도와줘. 씨발, 이럴 때 얘기하는 거야. 안 뛸 거야? 안 뛸 거야? 됐다.
수현아 예측.
나이스!
바짝 수현아 바짝. 슈팅만 못하게 슈팅 못하게.
됐다! 어이! 아! 나이스 윤우!
서현! 잘 잡어.
내려와!
잘 잡아놓고 그렇지.
수비해! Good! 쫄지 마! 오케이.
파울.
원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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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서현아, 공 잘 못 잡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너네 둘이 뭐해?
야! 뭐해? 김지용 들어가. 지금 들어가. 괜찮아. 범준아, 저 뛰어 들어가. 오케이. 됐어. 됐어. 나이스. 도현이 안 돼?
수현이 나가면서 오케이. 말해 서현아 말해. 나가면서 대라 대라. Good! 톡!
빨리 다시 해봐.
유은아 유은아 이윤.
야, 얘네 분위기 올라오잖아. 오케이. 주지 마, 분위기. 쉬워, 쉬워. 됐다.
아, 나 연습 경기 하고 있어.
예, 사이드 봐, 사이드 봐. 이거 봐, 뺏기면 끝이야, 이거. 지우, 수비 들어와.
Good!
조시우, 지금도 늦었어. 조금만 있어.
서현이 good!
지금도 안 가야지. 지우야, 너 가있어.
준비해 준비. 유은아 수현아 또 집중하고
야, 조심해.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너한테 가진다. 준씨 어디 갔어? 해봐, 준영. 오케이.
나가면서.
오케이, 좋아해. 오케이, 분위기 올려. 분위기 올려.
서현아 차분하게 하나만 해봐 하나만. 어?
연우 줘. 됐어. 연우야, 움직이지 마. 오케이. Good.
됐어 나가면서.
몸싸움, 몸싸움, 끝까지. 오케이, good.
어 good good.
쭉. 나이스. 계속 계속 가운데 다 빈다. 지우야, 가운데 들어와줘. 그렇지. 지우 해줘. 나이스 지우. 오케이, 가자. 에이. 원래 김연우.
서연아, 차분하게 하나만 해, 하나만. 어?
지용아, 오른쪽 체크.
모션, 모션.
야, 말 좀 하자, 말 좀. 수비, 수비. 도현아, 5분도 안 돼? 5분도 못 뛰겠어?
돌아서.
조용, 바짝. 오케이, 해, 해. 야, 바짝 가, 바짝 가.
나가면서, 나가면서.
수비 바짝 가, 바짝 가. 연우 들어, 오케이. 지용아. 좀만 뛰자. 해보자. 오케이, 일어나. Good. 윤우야, 잘했어, 잘했어. 여기 왼쪽, 지용 왼쪽 한, 오케이, 수비만 잡아줘. Good, 됐다. 야, 니가 해봐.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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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Good. 잘 줘야지. 수비하자. 어이, 범준이 good. 아이, 범준 good. 잘했어.
박서연 볼 잡어.
범준아, 범준.
한 발 뒤로 오세요. 한 발 뒤로 오세요.
잘했어. 수비와, 수비와.
한 발 뒤로.
들어와줘. 야, 야.
박서연.
야, 가자, 범준. 지우야, 뒤로 와, 뒤로. 지우야, 뒤로 와.
힘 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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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우야, 윤우야. 너, 아, 가운데 그냥 들어. 좋으니까 나.
네가 때려.
지우 수비 good. Nice.
너가 때려.
끝까지.
때려.
잘했어. 도현아, 도현아, 범준이랑 바꿔 자리. 오케이, 도현아, 도현아, 범준, 범준. 가운데 걸렸어, 가운데 걸렸어.
범지야, 빨리 포지션 잡고 가운데.
연우 줘, 연우 줘, 연우야 올라가, 니가 해. 올라가, 올라가. 예, 계속해. Nice, 연우, good. 연우야, 어딨어? 와.
조용히 하나 넣자. 도현이도 들어왔으니까 하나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계속해. 얘기 좀 해, 지용아.
뒤에 지호 수현이 자리 들어가.
오케이, 잘했어.
뒤에 두 명 수비 중에 한쪽.
안 돼! 시우야, 툭!
오른쪽.
시우야, 끝까지 가자. 시우야, 끝까지 하자.
그렇지, good.
좀만 뛰어주자. 그렇지. 해, 일어나. 시우야, 좀만 더 뛰어줘.
길게 차, 길게.
잘하고 있어. 오케이. Good.
아우, 모션볼.
지용, 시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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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야.
수현이 나와. 조끼 줘.
안 돼! 아유. 얘기 모이지 말고 얘기 좀 해.
수현아. 뒤에 수비야.
오케이, 됐다.
지호야 수비야. 지호야. 아, 여기 가운데 유현이랑 같이 두 명이서 수비 봐.
Good, 그렇지. 해봐. 준현아, 볼 끝까지 봐.
안으로. 윤재, 윤재.
옳지. 해.
윤재 봐, 윤재. 가운데 있잖아.
끝까지. 옳지. 옳지. 또.
가운데 윤재.
됐다. 반대 도현이 봐. 연결. 지용아, 연결해줘. 그렇지. 끝까지 해. 옳지. 지용아, 제대로 집중, 침착하게.
사연이 안으로.
패스 침착하게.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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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연우야. 야, 윤우야, 받아. 연우야, 받아. 받아.
원이 볼 보고. 아, 원이 볼 보고.
받아, 빨리 받아. 받아서 도현이 줘. 도현이 줘.
앞으로 더 나가야지.
연우야, 이것만 정확하게 가줘. 아니, 잘했으니까 정확하게 가줘. 하나만 해보자, 얘들아.
준비하고.
가자, 가자. 툭! 툭! 아우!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연결! 연결! 와, 나이스! 야, 분위기 올려, 분위기 올려. 잘했어, 잘했어. 계속해.
어?
도현아, 도현아. 범준, 범준, 범준. 잘했어, 잘했어. 야, 분위기 올려서 압박가, 압박가, 압박가.
불면하세요, 불면.
집중. 가자, 도현아, 가자, 가자. 야, 범준 올려야지. 오케이, 해, 괜찮아? 야, 수비해, 괜찮아, 수비해. 수야, 수야,
아, 들어가자. 야, 저 뭐야?
도현, 범준아, 가운데 껴야지.
제가 하나, 둘,
어이, 아야, 슈 가운데 껴. 오케이. 어이, 잘했어. 나이스. 다시 2대1. 오케이. 해. 아, 나이스.
리온! 리온! 오리온 나와.
그냥 와, 그냥 와. 냅둬, 레프트 레프트 레프트. 잘했어, 잘했어. 야, 지용아 와. 야, 야, 수경아 붙어. 지우야, 빨리 와. 지우야 와, 안으로 와줘. 와줘. 오케이, 오케이. 다 깨자. 툭. 한 번 더, 한 번 더. 갔다. 한 번 더, 한 번 더. 바짝 가. 빨리 뛰어, 어떻게. 오케이, 연결. 오케이. 아, 나이스. 연우야, 연우야, 잘했어, 잘했어. 좀 더 침착하게. 괜찮아.
유민아, 오른팔 다시 넣어.
뺏으면 돼.
다시 오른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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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팔.
오케이, 오케이. 아이, 나이스.
뺏어 다시.
아이, 범준아, 수고.
유미 가. 유미 공격.
됐어. 커트. 두. 끝까지. 붙어. 에이.
때려.
연우야, 연우, 연우 줘. 아이.
유민아, 내려오지 말고 거기 그 위에서 해, 위에서.
돌아, 반대로 돌아. 반대로 돌아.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야, 도와줘. 얘네, 야, 얘를 봐라. 같이 안 뛰냐? 에이, 조용해. 야, 세 명이 달라보는데 우리 안 도와줄 거야? 가자, go. 오케이, 해.
로니 저기 하나 넘겨.
뒤에 저거 하나, 체크, 시우, 체크 하나.
서현이 보고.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빨리 내려, 내려. 도현아, 도현아, 도현. 어이. 나이스, 연우야, 연우야, 연우야. 시우. 아유. 야, 하나만 해보자, 하나만. 야, 뒤로 물러. 됐다, 됐다. 끝까지. 바짝, 같이 가. 주시우. 오케이. 시우, 헤이, 툭.
윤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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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서 나가야 돼.
시우, 시우, 시우.
받아서.
아유.
윤재야, 볼 받아서 나가야 돼. 윤재, 볼 받아서 나가야 돼.
야, 빨리 이제.
어? 유민이, 이거 커트.
그렇지.
윤재 거.
지용이 good.
야, 커트 해야지 이거.
다시 줘, 줘. 옆에 줘. 오케이. 야, 오른쪽 퇴. 오케이. 아유. 아유. 야, 좋아. 분위기 올려.
윤재야, 볼 받아서 나가야 돼.
좋아. 야, 준비해. 앞에 볼 봐. 볼 봐. 볼 봐.
연규야, 볼 받아.
가자. 볼, go.
사이.
오케이. 됐다. 해봐, 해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오! 와, 나이스! 나이스! 이수경! 아, 좋아! 좋아!
분위기 올려, 모션!
야, 분위기 올려! 아, 좋아! 박수!
한 골만 더 가자, 한 골!
야, 마지막이야. 얼마 없어. 좀 더 힘내봐.
힘내, 힘내!
좋아. 올려. 맞아. 우리도 올려. 우리도 해. 고! 헤이, 붙어. 수비야, 수비야.
윤재야, 드리블해라, 드리블.
같이 뛰어. 같이 뛰어다녀. 바짝, 바짝 가, 바짝 가, 바짝 가.
패스하지 말고.
밀어. 바짝 가. Good. 집중. 오케이. 오케이. 터치 good.
연재, 패스하지 말고 드리블해, 드리블.
Go!
혼자 해, 혼자.
뛰어! Go! Nice!
봤어? 혼자 해, 혼자.
Nice!
혼자 해. 말고 들어가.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오케이.
살았잖아.
사이드 맞춰. 또 위험하다. 해, 그래. 오케이. 어이, 좋아. 좋아. 조여 나가. 아이, 해, 해. 조여라, 수비.
와세요, 와세요.
나이스. 가자. 밀어, 끝까지 해, 지금.
뭐야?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해. 자신 있게. 좋아. 아이, 좋아.
모션.
헤이, 뭐, 헤이, 헤이. 야, 쉬어, 들어가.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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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Good. 바짝.
근데 2분만 더 할게요.
에이. 아유, 손시우, 시우, 잘했어, 잘했어.
말 좀 해, 시우야!
계속해, 계속해. 야, 사이 봐, 사이, 사이. 들어가자. 됐다, 됐다. 시우, 수겸, 어이, 해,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연결해야 돼, 연결해야 돼, 연결, 연결. 보고 해. 유민이 혼자 해.
오케이, 시우야, 계속해.
유민이 혼자.
그래, 그래, 계속, 계속.
딱, 딱. 빠졌어. 해야 돼, 박세영.
아, 나이스 시우.
지영 나이스!
얘들아, 하나만, 하나만.
유나, 가스탐, 가스탐, 가스탐.
지영아, 지영아, good, 잘했어. 얘들아, 집중해. 이거 먹으면 아까워.
가스탐.
수비 똑바로 하자, 얘들아!
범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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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받아라. 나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집중, 모션 집중. 나이스, 나이스. 야, 몇 거야, 몇 거야.
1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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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라고. 오케이, 야, 뛰어, 뛰어, 뛰어. 아니, 야, 아, 반대 있잖아. 아니, 왜 저러나? 이렇게 가는데 지금 감이었잖아. 야, 아래 들어와, 들어와, 들어가, 들어가.
위에서 해, 위에서. 윤지야, 위에서 해야 돼, 위에서.
위험해. 사이드 쭉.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수야, 수비. 수야, 수야. 영이 줘.